엄마 여기도 있어. 엄마.
자, 경품권이라고 되어 있는 걸 넣어주시고요. 어우, 가족이었구나. 미아방지 할 거야. 미아방지 할 거면 여기 선생님한테 써달라고 해요. 할 거예요? 경품권. 자, 아까 나눠주신 여기서 뜯어서 넣으세요. 경품권이라고 쓰여 있는 것만 넣으시고요.
마지막 날을 축하하기 위해서 여덟 번째 맞이하는 대부해솔길 걷기 대회. 이 두 가지가 축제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뽑히는 그런 걷기 코스예요. 그래서 오늘 많은 대회인데 역시 다르죠. 선물 받는 두 분이 질문하시네. 이분들은 예, 질문해보세요. 냉장고 대신 게임기 집어넣게 내년에는. 알았죠? 네, 미안해요. 하지만 내년에는 꼭 알았죠? 근데 아마 선물 중에 되게 많아요. 비데도 있네, 비데. 비데 좋아해요. 비데. 어제 마라톤인데 뭐 또 걷기까지 걸어, 힘들게. 이제 접수가 오늘 현장에서 접수는 돼요. 200명까지 되는데.
네, 아카시아 꿀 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받아.
네, 근데 우리 할머니는 그래요, 내년에
네, 클렌징 건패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백일권 선생님 또 무슨 질문이요? 네. 경품. 제가 아까 드린다는 선물은 선물이 오면 바로 드리고.
네, 석고반.
대부도를 기점으로 제일 멀리서, 나는 제일 멀리서 봤다. 어딥니까? 네, 어디요? 거제요? 거제?
보물찾기 시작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고 있었는데요. 한번 공지 겸 전체적으로 한번 더 설명드리고 내려가고자 합니다. 회원가입 안 하신 분 계시다면 회원가입 해놓고 로그인한 상태로 잠시 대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지금 로그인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보이는데 로그인을 하고 나면 아마 지금은 제가 사실 10시 20분부터 저희가 걷기 축제가 시작이 되면 그때 보물상자가 보일 건데요. 지금도 사실은 살짝 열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노랑부리 백로의 보물찾기라는 페이지가 뜨신다면 그 아래에 자세히 보기 옆에 플레이하기 버튼이 생겨 있을 거고요. 만약에 나는 모르겠다, 이 화면 모르겠다 라고 하면 리얼월드 처음 어플리케이션 처음 다시 나갔다가 키시면 가운데에 보물찾기니까 Treasure라는 이름이 있어요. Treasure라는 가운데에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보물 지도가 뜰 겁니다. 네, 보물 지도가 뜨면 저희 어차피 이곳 위치로 보일 거예요. 여기 위치 보이면 이제 지금은 확대를 하시면 회색깔의 보물상자가 뿅뿅뿅뿅뿅 보일 거고요. 이게 있다가 걷기 시작합니다 하고 걷기 축제를 돌다 보면 중간중간에 보라색 혹은 파란색으로 빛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걷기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계속 앱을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셔야 되고요. 이 저희가 GPS 기능을 이용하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한 위치가 나오진 않아요. 그 부분에서 색깔만 들어오면 클릭하시면 되고요. 제일 쉬운 건 보라색 보물이에요. 보라색이 색깔이 들어오면 걔는 보라색 보물상자를 클릭하시면 바로 안산에 대한 간단한 퀴즈가 하나 나올 겁니다. 그러면 퀴즈만 맞추시면 보물 한 개 획득인 상태이고요. 그리고 파란색 보물상자의 경우에는 NFC 기능을 사용하고 있어요. NFC는 교통카드랑 똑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파란색 보물상자가 떠 있으면 우선 갤럭시의 경우에는 상단바, 핸드폰 메인 화면에 상단바를 내리셔서 NFC가 기본 모드로 켜져 있어야 합니다. 카드 모드 안 되고요. NFC가 꺼져 있으면 얘가 기능이 안 돼서 기본 모드로 항상 켜주시고 아이폰은 상관없습니다. 아이폰은 무조건 NFC 기능이 켜져 있어요. 그래서 상관없으실 거고 그래서 NFC가 켜져 있다는 가정하에 파란색 보물상자를 클릭하면 주변에 NFC를 인증해주세요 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보물상자 주변에 그 실제 걷기 하던 그 코스 중간에 열쇠고리, 파란색 보물상자가 그려진 조그마한 열쇠고리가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단 위험한 곳에 절대 없어요. 길 위에 있습니다. 절대로 갈대숲이나 뭐 위험한 지역에 설치한 건 전혀 없기 때문에 길 위에서만 찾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열쇠고리를 찾으시면 핸드폰을 갖다 대시면 징 하고 진동이 울릴 거예요. 그러면 인식이 됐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NFC 인식이 안 되면 아래에 조그마한 버튼으로 NFC 인식이 안 된다면 클릭하는 버튼이 있을 건데 걔를 누르면 열쇠고리 뒷면에 네 자리 우회번호 숫자를 입력하시면 역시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앱으로 발송이 되기 때문에 10개를 찾았을 때 밑에 업적 확인하기 버튼 혹은 보상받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 버튼 누르시면 바로 선물함으로 선물이 들어가고 선물함 클릭하시고 예를 들어서 영화 관람권이 나왔다. 그럼 영화 관람권 기프티콘 클릭하시면 기프티콘 문자로 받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예. 지금 인사하시는 분이 안산시 시장님, 우리 이민근 시장님이시고요. 네. 이 대부도는 여러분들에게 굳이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이 서해 쪽에 새로운 관광지로 발돋움하고 있고 이곳에 오시면 안산 구경이라고 해서 9가지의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곳이죠. 바로 이 대부 바다향기 테마파크 사단법인 안산시 관광협의회가 주최를 하는 제8회 대부 해솔길 걷기 축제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시 관광협의회장 최인모입니다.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산 시민의 대표이신 이민근 안산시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박태순 안산시 의회 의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김현 국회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이은미 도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안산시 의회 김재국 부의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최진호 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회자님, 저기 제일 환호 잘하고 박수 잘 치는 어린이 이따 좀 선물 좀 하나 드리세요.
이미 점 찍어놨습니다.
네, 다음은 현옥순 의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김대순 안산시 부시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네, 강정미 안산시 농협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군자농협 조인선 조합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산시 주민자치협의회 김태성 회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박해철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한석 보좌관님 참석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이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안산시장 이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학생이 제일 반갑게 맞아주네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맑고 청명한 날씨 속에 우리 함께함을 갖는 이 행사 너무 멋지죠? 한번 천막이 있어서 위에가 잘 보일까요? 하늘 한번 봐주시죠. 너무 좋습니다. 네, 어저께 우리 마라톤데이 또 포도축제에 오늘까지 이루어지는 날씨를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우리 제8회 안산이 대부도 걷기 축제를 준비해 주신 우리 관광협회 최인모 우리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상생활에서 벗어난 치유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대부도와 관련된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하는 멋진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걸으면서 건강과 또 주변에 있는 멋진 사람들을 또 떠올리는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요. 안전사고 없었으면 좋겠고 너무 무리한 그런 걷기보다는 함께 치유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참여하신 참가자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들, 오늘 멋진 날인 만큼 즐기시고 누리시고 대부도에서 빠지고 즐기고 함께 치유하는 멋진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가자 여러분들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민과 함께 분명히 선물 갈 거예요. 우리 4명의 어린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열린 의정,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고자 노력하시는 우리 박태순 안산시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여기 섰는데 오늘 또 서니까 좋네요. 예, 안산시의회 의장 박태순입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주고 가을 햇볕은 딸한테 준다 이런 말이 있는데, 봄볕은 같은 볕이지만 바람 세차게 불고 거치는데 가을 햇볕은 곡식이 영글고 이런 것처럼 가을 햇볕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오늘 걸을 때 그런 영그는, 가을이 영그는 가을 햇볕을 푹 맞으시면서 건강하시 바라면서, 오늘 보니까 어제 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끝에서부터 저기까지 우리 내빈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축사 길게 하면 부담이었고, 근데 오늘 시장님이 마침 빨리 끝내셔서 오늘 이은미 도의원님하고 시의원님들이 좀 오셨는데, 제가 하면 축사를 읽으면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분들은 올라오시니까 한 10초씩 하면은 짧게 끝나고, 그 다음은 또 우리 김현 또 국회의원님 축사가 듣도록, 그래서 우리 도의원 시의원님들 올라오셔가지고 짧게 한마디씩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동안 올라오셔가지고 짧게 한 말씀씩 하도록 하죠. 정확히 10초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원 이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대부도를 지역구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을 반갑게 맞이하면서 더 저를 즐겁게 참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산의 보물섬이라고 하는 대부도 너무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좋은 곳이지만 또 아쉬운 것도 많은 곳이죠. 앞으로 정치 영역에서 또 행정 영역에서 많이 저희가 발전하도록 노력하겠고요. 오늘 함께 하신 우리 김현 의원님과 오늘 못 오셨지만 박해철 의원님과 함께 힘을 모아서 더욱더 발전된 대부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멋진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산시의 부의장 김재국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그 의장님 말씀하셨듯이 어저께는 한 10,000명 정도가 오셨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대부도가 이제 많이 알려졌는데 우리 이제 이민근 시장님 또 우리 최인모 우리 회장님께서 준비 많이 해주시고요. 또 우리 조인선 조합장님이 또 우리 대부도 관할하시는 그 조합장님이시니까 정말 애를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강정미 그 지부장님. 사실 그렇습니다. 대부도가 가깝고도 좀 먼 거리인 것 같아요. 시와 방조제를 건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남의 동네에 오는 것처럼 그 느껴지는데 앞으로 우리 의회에서나 시에서 대부도 홍보를 많이 해서 정말 대부도가 타 지역에 못지않은 그 관광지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여러분들 날이니까요. 아주 걷기 대회에 꼭 참석하시고 그다음에 좀 뭐 쓰레기 있으면 꼭 주우셔서 좋은 선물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의원 최진호입니다. 어제 마라톤 뛰면서 1kg 감량한 데 이어서 오늘도 한 1kg 감량하고 앞으로 더 좋은 행사 될 수 있도록 맡은 바 역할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산시의원 현옥순입니다. 네, 저 할 때 소리가 갑자기 작아지죠? <laughs> 네, 좋습니다. 우리 깜짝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네, 포도축제하고 어제는 이제 마라톤하고 오늘은 걷기 축제까지 하는데요. 이 행사를 위해서 최인모 우리 관광협회 회장님도 고생 많이 하셨지만 우리 집행부의 이영국 국장님 또 박구범 수장님 오늘 이 축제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일찍 와가지고 쭉 둘러봤는데요. 어제 많은 시민들이 너무 즐기다 보니 아직 그 즐김에 대해서 덜 깨가지고 너무 빠져가지고 아직 덜 오신 것 같은데 걷기 축제 할 때쯤 되면 깨어나서 다시 즐기고 빠지기 위해서 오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대부도의 이런 멋진 축제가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대해 봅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산시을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걸스카우트 화이팅! 화이팅! 네, 보이스카우트도 있죠, 지금? 스카우트로 통합됐죠? 걸 보이스카웃이 아니라 그냥 스카우트죠? 네, 네. 저희가 다닐 때는 걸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 이렇게 불렀어요. 네, 역시 봉사의 상징, 스카우트 학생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니까 오늘 여기 걷기대회 행사 참석하신 많은 시민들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포도 축제가 어저께 성황리에 진행됐고 오늘도 함께 되고 있는데 최인모 회장님 고생 많으셨고요. 1박 2일 각 곳에서 벌어지는 행사에 시장님 고생 많으시고 우리 박태순 시의장님도 고생 많으십니다. 네, 안산 하면 떠오르는 게 사실 여러 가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저희가 안산하면 떠오르는 게 대부도 포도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홍보하고 그렇게 광고도 좀 하고 하겠다는 약속 첫 번째 드리고, 대부도가 사실은 들어올 때 중간에 딱 병목 지점이 있어서 거기서 어제 저희가 나갈 때는 괜찮았는데 들어올 때는 많이 막히더라고요. 이 문제도 머리를 맞대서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강구하겠다는 약속 드리고, 오늘 걷기대회 행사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5명 다 줘요? 아니, 이미 아까 다 줬어요, 저 어린이들. 이 어린이들은 아주 저기 선물에 제가 볼 때는 눈이 거의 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우리 안산시 관광협의회 최인모 회장님의 개회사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가을이 오지 않을 것 같더만 걷기 좋은 가을이 왔습니다. 대부 해솔길을 만들고 그 해솔길을 알리고자 시작한 우리 걷기 축제가 올해로 8회째를 맞이했습니다. 먼저 매년 이렇게 참석해 주시는 참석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또 이렇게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리고 무엇보다도 안전한 행사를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대부 포도축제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같은 장소에서 하다 보니 좀 단점을 보완하고자 올해가 그 시화호 30주년 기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개방하지 않는 저 대송습지를 개방을 해서 오늘 거기 좀 코스에 일부 넣어봤고요. 또 옛 추억을 뭐 되살려 보고자 보물찾기, 아까 안내 말씀 들으셨죠? 보물찾기 프로그램을 넣었으니까요. 오늘 한번 즐겨보시고 말씀 주시면, 의견 주시면 다음 행사에 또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대부도의 가을을 온전히 느껴보시고 안전하게 일상으로 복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8회 대부 해솔길 걷기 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뒤로 돌아서 저 앞에 아치가 있어요. 제 이야기 다 듣고 걸으세요. 예. 대부도! 자, 다시 한번 대부도! 대부도! 대부도!